안녕하세요. 김해FM 흥동 꿈꾸는 고양이마을방송국 장임영입니다. 오늘은 인디그라운드 지원으로 나는 마을 방과후 교사입니다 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말씀을 한번 나눠주세요.
나는 마을 방과후 교사입니다. 영화 잘 봤고요. 그 영화를 보면서 아, 아이들이 저렇게 놀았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요즘에 아이들 거의 학원 갔다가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또 다른 수업 갔다가 인강 들었다가 인터넷으로 강의 듣고 그런 걸 수없이 보면서 저기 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이지만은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6학년까지로 이렇게 구성된 아이들이더라고요. 걔네들이 저렇게 놀 수 있다는 거, 책을 보지 않고 저렇게 마음껏 놀이 문화를 접할 수 있다는 거 어쩌면 복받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좋다. 땀을 흘리며 놀고 놀이를 개발해서 선생님들이 자전거도 타고 다른 놀이도 하고 게임도 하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는 거, 엄마들이 그걸 또 이렇게 이해해주고 거기를 보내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참 높게 평가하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선생님의 어떤 그런 이름으로 불리지 아니하고 논두렁이나 분홍이나 하는 어떤 별명으로 선생님을 부르면서 아이들과 더 친하게 지내는 그런 장면을 봤거든요. 그래서 저런 놀이 문화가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우리는 사실 공부, 공부, 학원, 학원, 엄마들의 말 중에서 아이를 대하는 말이 공부했나 숙제했나 했나 했나라고만 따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렇게 놀 수 있다는 게 사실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방과후 교사들에 대한, 또 아이들에 대한 어떤 헌신과 사명감을 갖고 일은 하겠지만 어떤 자기의 보람이나 그런 걸 돈으로 채워주는 건 아니잖아요. 나의 경력도 인정이 되지가 않고 그런 세월이 가면서 선생님들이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교사 간에 어떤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떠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방과 후에 저런 놀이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확산이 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저기를 떠난다는 것, 정말 많은 문제가 있다. 이게 좀 더 개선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마지막까지 하면서 보았던 영화입니다.
나는 마을 방과후 교사입니다. 영화를 보고 느낀 점이 마을에 방과후 교실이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교사의 경력도 인정이 되면 좋겠어요.
애들이 학교를 갔다 오면 정말 배가 고플 건데 정말 그 선생님들이 밥솥에 살을 씻어가지고 밥을 안 치는 거 보고, 아, 저기 애들이 밥을 먹고 뭐 이렇게 뭐 케이크나 이런 걸 먹거리를 해가지고 또 먹고 이런 걸 또 애들이 직접 해가지고 또 먹고 하는 게 그런 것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재밌고 그런 놀이를 해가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놀 수도 있고 또 그게 공부가 아니고 또 몸을 움직이는 걸 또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런 거 너무 좋아요.
그쵸.
그 자전거 배우는 거 그런 성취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또 교사님들끼리 매일인지는 몰라도 계속 그렇게 의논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가 활동의 놀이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냥 해가는 게 아니다. 계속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어른 부모들하고도 계속 이렇게 소통이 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다는 걸 영화를 보면서 많이 느꼈고 그들의 처우도 계속 좋아졌으면 좋겠다. 대한민국도 적인 이런 애들에 대한 이런 이렇게 좀 많이 좋아져야 되겠다. 그런 걸 많이 느끼게 하는 영화였습니다. 중심하고 관련된 얘기를 더 접하게 되면서 <clears throat> 저는 또 자전거 못 타는데 <laughs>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 뭐 어땠었어요?
저는 이 방과후가 사실은 우리 지금 사회에서 한 집에 아이가 하나 아니면 둘이잖아요.
맞아요.
그런 아이들이 외롭게 학원 갔다 와서 부모님이 계셔도 부모와의 놀이가 사실은 잘 되지가 않잖아요. 그런 시점에서 방과후에 갔다면 또래와 어울리고 형이나 동생이 같이 어울려서 단체로 놀 수가 있고 어떤 게임을 할 수가 있고, 난 저게 정말 마을마다 필요하다.
음,
앞으로 더 필요한 문화가 아닌가. 굳이 학원이 아닌 저런 또 마을 방과후잖아요. 그럼 내 동네에서 같이 노는 그 같은 주변의 친구들이랑 그러면 부모도 안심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런 문화가 얼마나 저게 좋은 문화인데 저걸 더 이렇게 성장시키고 계속 지속 가능하게 가야 되지 않나. 교육계에서는 어쩌면 이걸 다시 돌아보고 선생님에 대한 처우를 개선을 해서 이 선생님들이 정말 긍지를 갖고 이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같이 갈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 동네에도 이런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와서 집에 혼자 있지 않고 꼭 바로 학원에 가지 않고 이렇게 아이들끼리 모여서 그 돌봄 교사가 있어가지고 이런 건전한 이런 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참으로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참 좋죠. 노래를 하면 내가 남을 배려를 해야 된다, 뭔가를 해야 된다, 그걸 계속 익혀간다고요. 어떤 걸.
네, 맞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에 대한 그런 것도 애들이 배울 수가 있고요. 이 놀이가 그냥 놀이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교육의 일환에 어린아이들은 놀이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놀이 방과 후에 하는 이게, 아, 나는 오늘 정말 저런 문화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될 앞으로의 교육 문화다. 아, 저거다 바로 마을에서. 그런 부모들이 일자리를 가도 옛날에는 어른들이 3대가 몇 대가 거쳐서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하고 지금 A 하나 그런 게 낳는 것도 힘들어 하잖아요. 그게 아닌 마을에 그런 저런 공동체 육아라든지 이런 식으로 발전이 돼 있다면 얼마든지 학교 마치고 나면 애들이 어울려 놀고 선생님들이 돌봐주고 그럼 마을이 점차 좋아지고 아이 낳고 육아하는데도 환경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애들이 잘 놀면 잘 자랍니다.
그쵸?
부모님도 또 네, 편안하고 나라도 발전합니다.
편안하고 그쵸? 그죠? 안심이 되잖아. 나라로 봐서도 좋은 일, 아이로 봐서도 좋은 일, 부모에게도 좋은 일.
네, 맞습니다. 그래야 아이를 낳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해FM 흥동 꿈꾸는 고양이 마을 방송국 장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